예슬 씨는 오늘도 하루 종일 하이라이트TV에 빠져 있네요.
저런 개... 아, 씨, 저건 아니지.
오전 8시 30분과 저녁 8시에는 막장의 대명사 일일 드라마.
아, 대박. 완전 흥미진진해. 칼싸움 대박.
오후 1시 30분과 밤 11시에는 스펙터클 흥미진진한 대하 드라마.
말도 안 돼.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?
오후 5시와 새벽 1시에는 눈물샘 자극하는 주말 드라마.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평일에 놓친 드라마를 한 번에 몰아서 보고 바쁜 시간에는 긴 드라마를 짧게 요약 편집해 보여주는 하이라이트 요약 서비스로 마무리.
드라마가 보고 싶을 땐 언제나 하이라이트TV.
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.